자, 사백오십육 번. 자, 범위가 나와 있고요. 식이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어요. 그지? 자, 근데 밑에 보니까 지수의 로그가 있고, 지수의 로그 삼이죠. 얘가 보니까 삼이지. 자, 삼으로 되는 로그가 있고, 뭐 이게 굉장히 분모도 있고 분수도 있고 분자도 있고 막 굉장히 복잡해 보이잖아. 하여튼 지수에 있는 거를 밑으로 내리기 위해서는 양변 로그를 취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지수의 밑이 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변을 밑이 삼인 로그를 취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양변에 밑, 밑이 삼인 로그를 취하면 로그 삼의 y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는 자, 로그의 삼의, 자, 얘는 이십칠의 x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 x의 로그 삼의 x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얘는 빼기니, 나누기니까 빼기로 바뀌겠죠. 자, 빼기로 바뀌면 로그 삼의 이십칠의 x의 제곱 빼기 로그 삼의 x의 로그 삼의 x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렇게 되면 얘는 앞으로 빠질 거고, 얘는 분리되고, 얘는 나중에 빠질 거고, 자, 이렇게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얘는 자, 로그 삼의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삼이 되고, 플러스, 자, 얘는 앞으로 빠지면서 이 로그 삼의 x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에 얘는 로그 삼 빠지니까 로그 삼의 x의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로그 삼의 x를 t로 치환하겠지. 치환 이꼴은 범위 지정이니까 x가 지금 삼분의 일에서 구까지 돼 있어요. 그죠? 밑이 삼이니까 범위도 그대로 내려오겠지. T의 범위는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구 집어넣으면 이가 된, 되는 겁니다. 자, 그죠? 자, 그래서 로그 삼 엑스를 t로 치환하면 얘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 티. 자, 여기를 t로 놓은 거야. 플러스 삼. 자, 완전 제곱 할게요. 자, 마이너스에 t제곱 마이너스 이 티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삼이니까 얘는 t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얘는 밖으로 빠져서 플러스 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위로 볼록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축이 얼마다? 일이다. 근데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니까 자, 마이너스 일은 두 칸 떨어져 있지. 마이너스 일. 이는 한 칸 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씁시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되겠지. 자, 그래서 최대는 x가 일일 때지. T가 일일 때 t가 일 집어넣으면 얘는 최대는 사가 됩니다. 최대는 사. 자, 누가요? 로그 y의 최대지. 로그 삼의 y의 최대는 얼마다? 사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최소지. 최소. 자, 최소는 얼마다 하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음, 영이 되는 겁니다. 그쵸? 영이 되니까 로그 삼의 y가 얼마다? 영이 되는 거야. 자, 우리는 누구의 최대 최소냐니까 y의 최대 최소인데 우리가 얘를 간단하게 고치기 위해서, 그지? 간단하게 고치기 위해서 로그를 취한 거잖아. 로그 삼의 y의 최대고 최소고 이러니까 y를 다시 구해야 되겠지. 자, 그럼 y는 삼의 네 제곱 얘가 최대가 되는 거고 y는 삼의 영 제곱 얘가 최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대에서 최소를 빼라고 했으니까 삼의 네 제곱 빼기 삼의 영 제곱 얘가 large M, 얘가 small m입니다. 자, 그래서 팔십일에서 일을 빼는 거니까 정답은 얼마가 된다? 팔십이 되겠죠.